특유의 눈빛과 분위기로 단숨에 대세 청춘 배우 반열에 오른 아주 주목받는 배우죠. 남준 씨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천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작품에서 백화점 사장의 아들이자 잘생긴 외모와 배경 덕에 친구들의 부러움을 한껏 사죠. 자, 부러움을 한껏 살 만한, 예, 우리 엄친아의 모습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멋진 모습, 남준 씨. 어, 좋습니다. 다 가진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하지만 속은 상처와 반항기로 가득한 청춘 한재필입니다. 좀 멋있는 포즈, 반항기 가득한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냥 예, 지금 스타일이 워낙 좋아요. 왼쪽부터 눈빛이 아주 강렬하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반할 만큼 멋진 허남준 배우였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자, 이번에는 커플 촬영.